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칠봉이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너무나 좋지요, 차트가. 그런데 오랜 기간 고생을 시켰던 종목이지요. 지금부터 매수를 추가적으로 하시면 앞으로 삼십만 원까지는 직행 코스입니다. 사 년의 박스권 매물대를 뚫어낼 맥점이라고요. 지금이 일라이릴리 공장 인수로 인한 의약품 관세가 끝났지요. 경쟁력이 엄청나다. 이거 뚫겠다. 셀트리온 마찬가지로 셀트리온은 일전에도 엄청난 시세를 보여줬던 종목입니다. 마찬가지로 이 바닥 부근부터 삼십사만 원까지 계속 내리막 기대감으로 엄청난 시세를 보여줬던 이천십구 년 이래 이후에 주가가 바닥을 완전히 시작점까지 빠졌고, 이에 따라서 쭉쭉 그냥 사 년 동안에 이런 매물대가 나타나면서 박스권의 흐름을 보여줬지요. 그런 셀트리온이 마찬가지로 오늘 마찬가지로 의미 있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시가 대비 구 퍼센트 넘는 상승이 나왔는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일전의 고점에서 이렇게 딱 선을 그으면 이 완벽한 이 매물 소화로 인해서 돌파하는 장대의 양봉이 마찬가지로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강한 프로그램의 매수세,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계의 이런 매수세가 다시 오늘 의미 있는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그동안에 가장 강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는데, 이에 따라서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아직까지도 이십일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부터 모아두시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물론 주가라는 게 무거워. 그렇기 때문에 올라갈만 하면은 털어지고 올라갈만 하면 털어지더라도 마찬가지로 저점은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는 추세에서 이러한 삼각수렴이 딱 나타나게 되니까 마찬가지로 오늘 의미 있는 거래량과 함께 상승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은 한 번씩 뻥뻥 나오면서 이렇게 튀지요, 튀지요, 튀지요. 그러면 이렇게 거래량이 나온다라는 건 그만큼 아직 힘이 남아있다라는 거고, 셀트리온이 오늘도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에서 자, 서정진 회장이 직접적으로 나와가지고 미국에 있는 일라이릴리 공장 인수에 따른 관세 압박을 해소를 넘어서 이제 신규 산업에 대한 기회가 될 것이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가격 경쟁력, 점유율이 상승하겠죠. 단가 낮아지겠죠. 그러면 점유율이 확대가 되겠죠. 재투자로 인해서 마진까지 높아지겠죠. 이러한 흐름을 셀트리온 회장이 본 겁니다. 이에 따라 사천육백억 원 규모의 인수를 본계약을 체결을 했고, 초기 운영비용 등 칠천억 원을 우선 투입하겠다. 이에 따라 총 일조 사천억 원을 투자해서 자체 품목 생산이 씨엠오 확대를 하겠다. 공장 신축 대비 육 년의 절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이런 이슈를 가지고 이제 신규 사업에 따른 일라이릴리의 본계약을, 공장 인수계약을 체결한 것이죠. 이거 엄청난 모멘텀입니다. 그만큼 셀트리온은 미국에 굉장히 연관성이 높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 주가가 아직까지는 반영이 크게 되진 않았지만 마찬가지로 한번 올라가면 바닥권부터 강한 시세를 주는 종목이었고, 이에 따라 한번 이렇게 쓰면은 강하게 며칠 동안 올라갈 수 있는 힘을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앞으로 굉장히 기대감이 되는데요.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셀트리온을 가지고 온 만큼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칠봉이 영상 일 초도 스킵 없이 보시면 이 셀트리온 오늘 이후에 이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립니다. 그 증거자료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왜 칠봉이가 폭등 폭등 하는지. 그러니 칠봉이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마찬가지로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눌러주셔야지 주가가 여기서 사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기간 동안 얼마나 이 꼭대기 매도를 하느냐가 최고의 관건이지요. 이러고 싶으시잖아. 그래서 주가는 분명히 빠져요. 빠질 때마다 걱정되시잖아. 칠봉이는 케어까지 다 해드립니다. 그러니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려요. 결과론적으로. 그러니 구독 꼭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칠봉이에 대한 사랑입니다. 사랑 눌러주시는데 단 일 초도 걸리지 않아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안 쉬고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댓글에다 가장 중요한 두 글자 폭등이라고 남겨주시면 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무조건 이루어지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그러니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이 분봉상 차트를 보시면 엄청나게 강하게 그냥 위로 말아 올려버렸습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안 빠지고 이 지지라인을 오일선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십일선까지도 지켜주는 모습을 보여고, 보이고 있죠. 이에 따라 지금 제약바이오 시세들이 너무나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리가켐바이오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내리 신고가를 가고 있지요. 에이비엘바이오 내리 강하게 위로 꽂고 움직이고 있지요. 오늘 온코닉 테라퓨틱스, 젠백스 마찬가지로 또 좋은 종목군들이 에이프릴바이오도 내리 그냥 막 바닥권부터 내리 강한 힘을 보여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제약바이오는 완벽한 금리 인하 이후에 완벽한 슈퍼사이클로서 엄청난 대시세와 함께 하반기 모멘텀이 엄청나게 많지요. 그걸 주가가 선반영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굉장히 좋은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 여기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도 자, 어떻습니까? 차트를 칠봉이가 딱 그 선을 그어놨어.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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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대 매물대를 뚫고 강한 시세가 나타나면서 내림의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이만 오천 원 부근부터 단기간에 오만 원까지 엄청나게 가파르게 상승을 했죠. 그러면 이렇게 박스권의 흐름에서 자꾸 올라가려고 빼꼼질을 이렇게 많이 하셨어. 이에 따라 칠봉이가 완벽한 지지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저점이 높아지고 이 매물대까지 소화가 딱 되는 완벽한 타이밍에 온코닉 테라퓨틱스 언제입니까? 구월 사일날 딱딱 추천을 드렸지요. 이만 팔천오백 원이야 이때가. 팔월 십구일에도 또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만 육천육백 원이야 이때가. 그러니 빼꼼질을 하다가 주가가 지지해서 이 매물대를 딱 뚫어나가는 이 시점에 완벽한 타점인 바로 구월 사일날 추천을 딱 드리고 나서 이때지요. 이때 추천드려서 어떻게 됐습니까? 오일선을 타고 지금 내리 계속 신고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칠봉이가 우리 공부방이 구독자가 이만 천여 명이 넘는지, 왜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는지 직접적으로 이렇게 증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공부방 들어오실 분들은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우리 슈퍼개미로 가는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 구독자 수가 이만 천여 명, 우리 가족분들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 실시간으로 바로 입장 가능한 우리 공부방 빨리빨리 들어오셔야 됩니다. 구독자가 이렇게 많아요. 더 이상 받을 수도 없어요. 이제 나중에 들어오고 싶어도 못 들어와. 그렇기 때문에 잘못 추천해서 주가 빠지면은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다 나가시겠지요. 그런데 칠봉이가 사 년여 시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이끌고 왔습니다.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면서. 그러니 칠봉이는 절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그런데 막 주변에 검색기 보내주겠다, 자료 준다, 이에 따라 댓글창 못 적게 막아놨다, 이런 애들 죄다 사기꾼입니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무조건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고 있는 우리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니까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이 번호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보내주시면 바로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온코닉 테라스 뿐만이 아니야. 칠봉이가 명확하게 자 삼천당 제약을 이틀 전에 올려드렸어. 무조건 폭등 임박이다. 터진다. 당장 사라. 주말에 올려드린 삼천당 제약이 어떻게 됐습니까? 잘 보세요. 어떻게 됐냐고. 주말에 일, 여기 금요일 날부터 시작해서 주말에 올려드리면서 요것도 선을 딱 하나 그어봐. 일전에 고점 라인을 마찬가지로 지지 라인을 보여주고 저점이 높여주고 이 매물대 소화가 된 과정에서 장대 양봉이 도출이 되잖아요. 그러니 칠봉이가 이걸 영상을 이렇게 안 올려드릴 수가 없지요. 그러니 디앤디 파마텍 영상을 이렇게 어제도 마찬가지로 안 올려드릴 수가 없지요. 그러니 디앤디 파마텍 어제 엄청난 시세가 나왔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려드렸어. 그랬던 디앤디 파마텍 어제 상한가로 바로 갔지요. 오늘도 자 시가 대비 십일 퍼센트까지 올렸다가 윗꼬리 영망치 음봉으로서 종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 마감을 했지요. 이거 또 가요. 또 간다. 이거 봐라. 가는지 안 가는지. 이게 이 상승을 계속 이렇게 보여주면서 이 저항 라인을 빼꼼 빼꼼 빼꼼질하다가 장대 양봉이 도출이 돼서 눌리지요. 이거 또 간다고. 이런 종목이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러한 종목을 봐봐요. 이러한 종목을 상승 박스권에서 이 매물대 소화하고 나서 빼꼼 빼꼼 빼꼼질하다가 돌파하는 시세를 보라고요. 이거 그렇게 갈 거야, 디앤디 파마텍. 그러니까 이거 눌려도 조정이 와도 다시 한번 지지받고 올라가는 이러한 흐름에 완벽한 음봉이 완벽한 타점이 된다고. 칠봉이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이 주 전에도 올려드린 디앤디 파마텍, 에이비엘, 엘엔씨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마찬가지로 매일같이 올려드리는 삼천당제약, 알테오젠, 디앤디 파마텍, 올릭스, 동국제약 다 올라가잖아. 올라가잖아. 동국제약도 오늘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삼 퍼센트 올라가잖아. 마찬가지로 삼천당제약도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잖아. 이에 따라서 알테오젠도 마찬가지, 디앤디 파마텍도 마찬가지 주가가 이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 계속 가요. 계속 마찬가지로 이 주 전에도 이렇게 글을 올려, 영상을 올려드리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제약바이오는 칠봉이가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이에 따라 계속 잡아드리면서 자 여기 보시면 어떠한 종목 에이프릴바이오도 오늘 십칠 퍼센트가 오르는 이 신고가를 기록하는데 자 바닥에서 저점 높여주고 전고점 매물대를 딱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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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돌파가 했어. 그럼 당연히 이것도 잡아야지 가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자 에이프릴바이오 삼만 천이백오십 원에 땅땅 말씀을 드리면서도 구월 오일날 에이프릴바이오 바이오 관련주로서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인 바로 이날 구월 오일날부터 삼만 천구백 원까지 오늘 강한 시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셀트리온도 셀트리온도 자 이러한 무빙이 굉장히 심한 종목입니다. 그러면서 이 오랜 기간의 매물대가 지금 딱딱 나오면서 어떻습니까? 이 저항라인까지 저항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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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주가가 장대 양봉이 서버렸어. 이거 아직까지도 일전에 이 고점 try 못 먹어도 이십만 원 round figure 부근을 뚫어서 올라갈 시세가 이제 막 연출이 됩니다. 왜냐? 주가라는 것이 이렇게 빠져요. 지지를 바-, 보여줘요. 그러면서 상승으로 전환을 해주는 이 변곡점에 있기 때문에 의미 있는 상승이다 이거야 오늘이. 그런 가운데 셀트리온이 마찬가지로 미국 바이오 의약품 공장을 인수를 하는데 자 미국이 수입 의약품 상위 일 위야, 수출 상위 이 위야. 그런 가운데 셀트리온은 이 미국 시장을 잡기 위해서 혼자서도 엄청나게 이 서정진 회장과 직원들이 가서 영업을 계속했지요. 이에 따라서 자 인수 증설 후에 생산 캡, 이런 capa를 늘리고 확대하고 원가 효율화를 추진하겠다. 그럼 이건 뭐야? 이익률이 그만큼 앞으로 늘어난다는 말 아닙니까? 그리고 기존 생산된 씨엠오 즉시 수익 창출이 되겠다. 이건 뭐야? 수익으로 창출이 바로바로 된다는 말 아닙니까? 그런데 알앤디 기능을 강화해서 선진기술 도입해서 시너지를 극대화하겠다. 이건 뭐야? 일리와, 일라이릴리와 앞으로 빅파마와 협업을 하겠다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큰 금액을 들여가지고 마찬가지로 인수금액이 한화 약 사천육백억 원에 인수 운영비 포함 칠천억 원, 증설 투자 최소 칠천억 원, 일조 사천억 원이 드는 총 투자 규모를 단행한 겁니다. 사만 오천 평의 생산시설, 물류창고, 기술지원, 운영동에다가 마찬가지로. 그러니 오늘 이러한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하늘 높이 뛰었죠. 마찬가지로 이 셀트리온은 미국 뉴저지 브랜치버그에 있는 이 바이오 의약품 생산 공장을 인수하는 계약을 일라이 릴리와 계약 체결을 했고, 이에 이제 이천이십팔 년도까지 이 아홉 개의 에이디씨 항암제 개발에 대한 셀트리온의 성장을 이끄는 핵심 동력은 역시 강력한 파이프라인이죠. 기존의 성공력을 보여준 바이오시밀러 포트폴리오인 바로 램시마가 있었지요. 이에 트룩시마 있었지요. 이에 따라 허주마 있었지요. 짐펜트라 있었지요. 기존 정맥주사의 제형에서 램시마를 피하주사 에스씨 제형으로 바꾼 바이오 베터이자 미국에서는 신약으로 인정받아서 출시가 됐고 블록버스터급 의약품으로 성장이 돼서 잠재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일라이릴리 공장 인수를 통해서 점유율 상승이 되고 가격 경쟁력은 높아지고 규모의 경제는 단가 마진 아니겠습니까? 재투자로 선순환율을 계속 만드는 이러한 흐름을 가져갈 셀트리온이 지금 주가 상방으로 돌렸습니다. 그러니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강했던 마찬가지로 반도체, 로봇, 바이오 그 다음 시장 준비했어요. 다 해놨어. 어떠한 섹터가 또 올라갈지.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는 무조건 앞으로 이 반도체와 바이오, 로봇 팔월 달부터 미리미리 준비했기 때문에 칠월 말부터 준비한 사람들은 백 퍼센트 수익률이 딱딱 찍히는 거고, 뒤늦게 뛰어든 사람들은 조정받고 시작하는 거고, 이에 따라 로봇, 바이오, 반도체 똑같이 미리 준비한 사람들은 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걸 칠봉이가 명확하게 매일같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일전에도 자 로봇 싹쓸이 했죠. 조선기자재 싹쓸이 했죠. 바이오 싹쓸이, 비만치료제 싹쓸이. 그러니까 이 시장은 이러한 광기 속에서도 진짜로 냉철함을 잊지 않아야지 무조건 돈을 법니다. 그러니 우리 공부방의 구독자가 이만 천여 명이 넘는 것이고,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무조건 행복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 문자로 숫자 삼만 적어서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으로 숫자 삼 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완벽한 이 바이오 종목군, 그리고 이 셀트리온의 주가의 방향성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지속적으로 끌고 갈 거야. 왜냐? 강했던 종목이야. 빠져도 또 강했던 종목이야. 그런데 빠지더라도 저점은 지금 높아져 갖고 이에 따라서 지금 이 매물대 소화하는 과정이 끝나갑니다. 그러면 일전에 이런 고점 try를 다시 한번 할 거란 말이야. 이 부분까지 먹어야지.
먹어야지 얼마나 많습니까? 이십만 원도 안 됐어. 아직 십팔만 원이야. 삼십만 원까지는 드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정적으로 지금 손익비가 너무나 좋은 자리고 이에 따라 대응하기에 너무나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칠봉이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니까 칠봉이와 함께 무조건 행복한 투자 되실 분은 무조건 우리 구독자가 증명이 되는 우리 공방 빨리빨리 들어오셔가지고 편안하고 아름답고 폭등에 폭등을 안겨가시는 그런, 그런 수익을 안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아직까지도 칠봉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다가 폭등이라고 안 남겨주신 분들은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지요? 감사합니다.